삼십 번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에프일은 에프삼은 영이고요. 집합 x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이거의 원소의 개수는 하나에 달했습니다. 삼 차 함수라고 돼 있죠? 이 두 조건 만족하는 삼 차 함수의 모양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 풀어볼게요. 삼 차 함수에서 일단 일일 때와 삼일 때가 영, 해가 두 개가 나오는 거죠. x축과 만나는 점이 두 점입니다. 일과 삼이 이렇게 해가 있는 거고요. 자, 나머지 근이 삼 차니까 해가 세 개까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실근이, 실근이 영 되는 거예요. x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실근이 세 개. 자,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 자, x고, 그 다음에 실근이 두 개일 수도 있겠죠. 일과 삼 이렇게 두 개만 나오는 경우. 이때는 자, 어떤 거는 뭐다? 중근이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실근이 하나는 안 되죠. 최소 두 개니까 이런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실근 세 개 나오는 경우, 그다음에 실근 두 개 갖는 경우. 근데 하나는 중근이 되어야 되겠죠. 실근을 이제 세 개 갖는 경우는 일과 삼이 있고 나머지 한 근이 이렇게 일보다 작을 수도 있고 일과 삼 사이에 있을 수도 있고 삼보다 클 수도 있겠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보다 작은 경우 볼게요. 근이. 자, 이걸 일단 알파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고차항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런 모양일 수도 있고 반대인 모양일 수도 있어요. 일단은 양수일 때, 최고차항계수 양수일 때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러면은 일단 이 조건 만족했고요. 나 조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기울기 영 되는 게 하나 있어야 돼. 하나. 일보다 큰 부분에서 기울기 영 되는 거 이거 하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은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일과 삼 사이에 있는 경우 볼게요. 여기 알파가 있다면 삼 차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러면 영 되는 게 두 군데가 이렇게 존재하죠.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두 군데에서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만족하지가 않죠. 이런 경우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알파가 삼보다 큰 경우 삼 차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일보다 큰 범위에서 영 되는 게 이것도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이 모양도 안 됩니다. 그래서 실근 세 개 갖는 경우는 이런 모양 하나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근 갖는 경우를 볼게요. 중근이면 중근이 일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겠죠. 일이 중근인 경우. 일이 중근이면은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은요. 자, 일에서도 기울기가 영이 나오고 여기서도 영이 나오죠. 두 군데가 나오죠. 이런 모양은 안 됩니다. 자, 일이 중근인 경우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이 중근인 경우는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돼요.
이것도 일보다 크거나 같은 영역에서 기울기 영 되는 게 두 개가 나오죠. 이 모양도 안 됩니다. 이런 거 최고차 한계에서 음수일 때도 상황은 똑같아요. 그래서 안 되고요. 그래서 만족하는 거 모양은 맨 처음 요거 이런 모양만 만족합니다. 즉 알파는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 다음 상수 a에 대해 함수 지엑스가요. 어떤 함수의 절대값을 씌웠죠. 절대값 씌운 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어요. 자, 이 내용을 좀 봐야 돼요. 절대값 씌운 게 미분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자, 이 함수를 절대값을 씌우면요. 이 아래쪽이 접어 올려져요. 이렇게 접어 올려져 가지고 이쪽에서 뾰족한 부분이 생기면 미분이 불능인 겁니다. 즉 접어 올렸을 때, 아래쪽 접어 올렸을 때 여기가 뾰족한 부분이 생기면 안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일 차 있죠? 일 차. 그러니까 방정식 입장에서는 실근 하나 갖는 경우요. 이렇게 하나 갖는 경우는 예를 들어 y는 x처럼요. 이렇게 하나 갖는 경우는 근이 하나 이렇게 있는 경우는 접어 올리면요. 이거 이렇게 접어 올리면 이렇게 뾰족할 수밖에 없어요. 자, 예를 들어 이렇게 쓸게요. x 빼기 베타, 베타라는 근을 하나 가져요. 하나 가지면은 접어 올리면은 여기서 미분 불능이 됩니다. 그런데 자, 만약에 제곱, 베타라는 근을 두 개를 가져요. 그럼 우리 x제곱처럼 이 차 함수처럼 여기 근이 두 개가 되는 거죠. 두 개가 되면은 자, 이거는 접어 올려도 어차피 똑같죠. 만약에 이렇게 위쪽으로 접어 이렇게 접하더라도 접어 올려도 어차피 이런 모양 되기 때문에 접어 올린 것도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 차도 마찬가지예요. 삼 차도 이런 식으로 접했다가 이렇게 가죠. 이렇게 접했다가 하기 때문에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겠죠. 접어 올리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것도 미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이요. 이 안에 있는 함수 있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안에 있는 함수가 자, 어떻게 된다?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모두 다 근이요. 중근을 가져요. 뭐 이중근, 삼중근, 사중근 상관없어요. 근이 이렇게 하나만 갖는 경우, 이런 경우는 안 됩니다. 이런 게 없어야 돼요. 다 모두 뭐다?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이 내용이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요. 이 안에 있는 f a 마이너스 x 이 함수를 알아야 돼요. 자, 여기서 만약에 a가 영이라면요. 자, f에 그냥 마이너스 x죠. 이렇게. 이거는 x의 부호만 반대이기 때문에 y축 대칭, 우리가 우함수라고 하는 y축 대칭이에요. 근데 a가 있으면 그래도 y축 대칭하고 상관이 있어요. 똑같진 않지만 우리 자, 도형의 자, 이동 확대해서 보면요. a, b 대칭할 때 있어요. 보면은 모양이 x가 있던 자리에 뭐가 들어오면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들어가요. 그렇죠? x의 부호가 반대면서 어떤 상수항이 추가가 됐죠. 그러면은 요 값, 요 값의 절반에 해당하는 a, x는 a 대칭이 됩니다. 음, 점대칭인데 다 포함된 거예요. 요거 하나만 넣고 보면은 x만 넣고 보면은 x는 a 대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a가 들어있죠? 요거는 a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분의 a 대칭이 돼요. x는 이분의 a 대칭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문자 때문에 좀 헷갈려서 느낌이 안 오면요, 한번 숫자를 써보세요. 뭐 사 마이너스 x 이렇게 얘의 특징을 잡아보는 겁니다. 숫자를 대입해 보면은 x가 일 대입해 보면요, 에프 일일 때와 여기 에프 삼일 때가 값이 상관이 있겠죠. 만약에 지엑스라고 이렇게 해보면요, 지일을 대입해 보면 지일은 에프 삼과 같고요. 지에 삼을 대입해 보면 지삼은 에프 일과 같습니다. 그래서 요 값이 영이 되는 이 근을 한번 보면요, 근도 세 개가 나오겠죠. 자, 얘가 세 개이기 때문에 세 개인데 아까 대칭이라고 했죠. 대칭적으로 돼서 근이 이렇게 세 개가 나올 거예요. 세 개가 이렇게 나올 텐데, 자, 삼에 대응되는 게 이쪽이 되고요. 이게 어떤 이런 선 대, 대칭이 되기 때문에요. 요거에 대응되는 게 얘고 일에 대응되는 게 얘, 알파에 대응되는 게 얘. 근데 이 간격이 이죠. 그러니까 이 간격이 이가 돼야 돼요. 그리고 아까 중근을 만들어야 돼요. 곱했을 때 지금 알파 일, 삼과 나머지 세 개 근이 다 중근이 되려면요, 어차피 요거랑 같아져야 되겠죠? 일과 여기 같고 여기 똑같이 일 돼야 되고요. 이 값은 삼이 돼야 돼요. 이렇게. 간격이 이죠. 이니까 여기 간격이 이. 그래서 알파 값은 마이너스 일, 루트 마이너스 일. 그럼 어디 대칭? 일 대칭하면 되겠죠. 일 대칭하면은 이렇게 바뀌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 x는 일 대칭이 돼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서 아까 a 값이 이면 됩니다. 또는 이 대칭 뭐 정확히 잘 몰라도요. 어차피 근이 중근되는 거 이용하면 이 세 근이 알파 일, 삼이었죠. 이렇게 되고요. 자, 요거 세 근 구해 볼게요. 여기서 치우고 볼게요. 이 값이 알파 일, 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x 값이 이거 알파 나오려면 a 마이너스 알파가 되면 돼요. a 마이너스 알파 일이 나오려면 a 마이너스 일, 삼이 나오려면 a 마이너스 삼. 순서가 이렇게 크기 순서가 이렇게 되겠죠? 얘도 크기 순서. 근데 다 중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a 값이 이 이런 식으로 구해도 됩니다. 알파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식 구했죠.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이 뭔지 몰라요. k라고 하겠습니다. k 근이 마이너스 일, 일, 삼입니다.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삼. 자, 묻는 문제가요. 여기 a 값이 이였죠. 이 대입하면 에프 팔 이렇게입니다. 여기는 지 팔이 되겠네요. 써보면은 이렇게 돼요. 에프 영 곱하기 에프 팔분의 G의 팔이죠. G에는 이렇게 절대값 이렇게 들어가고요. 절대값 있고 팔 대입하면 에프 팔, 그리고 여기가 지금 팔이죠. 그럼 A가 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육 되겠네요. F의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 절대값. 자, 에프 팔, 에프 팔 지워지긴 하는데 부호가 문제네요. 일단 부호 좀 볼게요. 절대값 때문에 분자는 항상 양수 될 거고요. 자, 분모 영과 팔일 때의 부호죠. 양수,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는 영일 때 양수, 팔일 때도 양수 나와요. 양수 곱하기 양수, 양수 나올 거고요. 이게 반대로 최고차항이 음수라고 해도 부호가 둘 다 반대가 되죠. 음수와 둘 다 음수. 그래서 이 값은 양수됩니다. 양수기 때문에요. 그냥 어차피 약분하고 나중에 부호 막 플러스로 만들어 줄게요. 자, 영 대입하면은, 자, 영, 영, 영 대입하면은 삼 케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위에는 f에 마이너스 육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칠 곱하기 마이너스 구, 그리고 앞에 k가 있고 하면 절대값 k 양수라고 일단 봐도 똑같겠죠. 계산해보면은 k도 날아갈 거고요. 삼도 이렇게 약분되니까 삼이 되고요. 삼십오에 삼 곱하면 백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